안녕하세요, 레드알피엠 정준성입니다.
안녕하세요, 피스입니다.
자, 이번 차량은 볼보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xc90.
네. 제일 좋은 차예요, 여러분.
<laughs> 볼보에서 가장 비싼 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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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실제로.
<laughs> 그 볼보가 딱 하면 떠오르는 게 안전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미국 고속도로 안전협회라고 있어요. 혹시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지 모르는데 아이아이에이치에스 그 협회에서 기존에는 아홉 개 모델을 최고 등급을 받았습니다, 볼보가.
어, 어, 음,
근데 올해 거기서 다섯 개가 더 추가가 됐어요.
아, 아, 아,
그래서 총 열네 개. 그러니까 전 차종이 다 최고 등급입니다. 이거는 자동차 브랜드에선 최초라고 합니다.
아,
처음. 참 자동차 하면 이 안전이라는 수식어를 갖다 붙이기가 민감한, 가장 민감한 부분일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는 어느 정도 인식시킨 것뿐만 아니라 증명해 내가고 있는.
그렇죠. 볼보는 일단 뭐 안전은 뭐 선택이 아니라 그냥 무조건적인 당연하다라는 그 이미지, 저 인식 아래 전 모델에다가 다 안전사양을 동일하게 적용을 했기 때문에 사실 어떤 모델이 안전 규격에서 밀린다 이런 것들은 볼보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문제. 볼보가 처음 생기고 나서도 지금까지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 부분, 이 안전에 대한 시스템, 이거에 대해서는 볼보 역시 앞으로도 계속 지켜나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볼보에서 가장 비싼 모델뿐만 아니라 가장 엔트리 사십 클러스터를 사더라도 안전에 대해서는 최고 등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음, 네, 그렇죠. 네,
볼보는 예전에는 좀 안전을 주가 되고 <laughs> 상품성에 대해서는 좀 매니악적인 요소들이 많았습니다.
너무 거기에만 집중했었죠. 네, 네, 음,
대중적으로 좀 많이 호가갈 수 있는 부분보다는 부릴 수 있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었는데요.
그렇죠. 음, 그렇죠.
요즘 볼보는 좀 다릅니다. 누구나 좀 좋아할 만한, 다수가 더 좋아할 만한 그런 상품성을 갖추고 있는데, 그게 대표가 되는 게 이번에 B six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것도 그렇지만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이거를 전 라인업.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제는 볼보는 국내에서는 디젤은 없어요.
그렇죠. 디젤 라인은 살 수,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가솔린, 음. <laughs> 가솔린 엔진 딱 하나 운영합니다.
음,
근데 거기에다가 전 모델 다 그냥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장착을 했고요.
네, 그렇죠.
해당 차량은 B six, 그러니까 예전에 티 식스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붙인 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음,
기본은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입니다.
음,
거기에 B six가 되면 슈퍼차저가 더해져요.
그렇죠. 그러니까 볼보를 항상 보면 엔진 배기량으로 차가 나가는 게 아니다. 엔진은 가장 기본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거기에 마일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그다음에 차저를 장, 장착함으로써 기존 엔진을 우리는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서 여기까지 끌어올릴 수 있어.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즘에 downsizing이 다 이제 추세가 돼버렸잖아요.
음,
글로벌적으로 스탠다드 가지고 놀 수 있는 엔진은 이 점 영 가솔린 터보입니다.
그렇죠.
이거를 가장 많이 활용하는데, 그걸 먼저 가장 먼저 시작한 것도 볼보.
음, 네,
그리고 그 사기통 엔진 하나 갖다가 터보 붙이고 슈퍼차저 붙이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붙이고 최상위 모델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그렇죠. 맞아요.
반대로 얘기하면 선택성이 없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아쉬울 수 있는데요.
그렇죠. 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이렇기 때문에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러니까 다 전동화시킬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갖출 수 있는 것도 가장 이점이지 않을까.
그렇죠. 음, 그런 방향이 호불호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어떤 차나 엔진의 질감이 비슷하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차체 섀시라든지 서스펜션, 그 다음에 차의 어떤 전고라든지 이런 거에 따른 어떤 승차감의 차이는 느껴질지언정 엔진에 대한 질감은 조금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근데 그게 무색무취하다라고 평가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반대로 그만큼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시스템이나 여러 가지 뭐 프로그램적인 부분을 그때그때 바로바로 적용해서 전 라인업에 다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결국에는 볼보는 예전부터 그랬어요. 볼보는 디자인적인 부분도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갔었는데 powertrain에 있어서도 심플하게 가되 하지만 충분히 만족을 시키겠어. 우린 할 수 있어. 이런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브랜드를 대표하는 모델이잖아요.
음,
그러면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 기통 그럼 A 이랬습니다.
그렇죠. 뭐 저는 참고로 육 기통만 타니까.
<laughs> 최소한 육 기통은 넣어줘야지.
<laughs> 아, 그럼요.
덩치가 있는데, 무게가 있는데, 차 클래스가 있는데 이랬는데, 요즘에는 그 사 기통을 가지고 너무 잘 놀기 때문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슈퍼차저하고 터보 붙여서 이 점 영 가지고 삼백 마력 나와요.
그럼요. 음, 그러니까요.
거기다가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그것까지 더해졌기 때문에 출력에 대해서는 딱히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파워를 지니고 있는 차에서 뭐 조금 더 잘 나가네 나가네 그걸 과연 개인이 구분할 수 있을까? 저는 뭐 솔직히 그렇게 질감은 느끼겠죠. 하지만 힘에 있어서 치고 나가는 맛에 있어서의 어떤 큰 차이를 느끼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실 덩치가 엄청 큰 차잖아요. 근데도 이천 씨씨로 이렇게 나갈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확실히 기존의 어떤 관념을 완전히 깨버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게 볼보의 특징이다.
그리고 이전에 티 식스에서 지금 비 식스로 바뀌면서 가장 큰 차이점은 이 엔진 자체가 좀 거칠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소음도 밖에서 들으면 어, 이거 디젤 엔진 아니야?
예. 디젤이야? 막 이런, 예.
<laughs> 그럴 정도로 그런 엔진이었는데 이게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더해지면서 부드러워졌어요.
그렇죠. 음,
확실히 초반 출발하고 또 가속하고 이럴 때 전기 모터가 스르륵 개입하면서 도움을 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육 기통까지는 아니에요.
그렇죠.
육 기통까지는 아니지만 한 오 기통?
음, 음,
사 점 오 기통? 뭐 이 정도? 이걸 위해서 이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갖추고 가장 두각 내는 거는 볼보가 아닐까.
음. 그렇죠. 사실 타 브랜드들 보면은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들이 대부분 어떤 주행 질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에서 거의 못 느껴요. 거의 멈출 때쯤 엔진을 차단시켜주고 뭐, 뭐 요런 정도, 뭐 아니면은 조금 보조적인 역할을 통해서 하는 건데, 볼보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는 모델과 그렇지 않은 모델의 확실한 구분이 된다.
<laughs>
그 이러니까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쓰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다른 브랜드에서도 좀 참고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이게 디젤 엔진에 붙으면 더 드라마틱합니다. 근데 가솔린에선 체감하기가 힘들어요.
음,
근데 볼보는 방금 말한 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운전자가 기존에 있던 티식스를 타다가 비식스를 타면 어, 차가 다른데?
그렇죠. 그렇죠. 어, 그쵸.
왜 이렇게 부드러워졌지? 왜 이렇게 잘 나가지?
그래. 순수 전기차, 하이브리드 시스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마일드 하이브리드, 굉장히 다양하게 뭐 수소 전기차까지 다양하게 적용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뭐 어떤 게 대세다라고 말하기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각각의 회사들이 추진하는 어떤 그런 방향과 이런 거에 따라서 가장 최적화된 거를 지금 선택을 하는 건데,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말씀하신 대로 제가 봤을 땐 볼보가 가장 잘 활용하고 있어요. 예.
그것도 전차종에.
그렇죠. 일단 기본적으로 볼보의 가솔린 엔진은 사실 정숙하진 않아요. 그리고 질감도 살짝 거칩니다. 어, 엔진 음이라든지 가속 구간에서도 그렇고, B라는 배지를 달면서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집어넣으니까 기존 대비 상당히 양호해졌다.
땡기면 이기통, 사기통이에요.
음, 그렇죠. 네네네. 사기통 엔진은 맞고요. 제가 좋아하는 엑셀 밟았을 때 육 기통의 그 기름 쫙 까는 그 느낌 없어요. 예.
<laughs>
대신 유류비를 아끼잖아요. 전 미쳐버리겠어요 요즘.
아, 그리고 요즘 기름값 너무 비쌉니다.
어, 뭐 한 달에 제가 그러니까 제가 지난달에는 칠십오만 원까지 썼어요.
<laughs>
내가 차를 그냥 전기차로 바꾸고 할부를 내겠어 차라리 그 돈으로. 여러분들 그런 거 생각하시면 어, 제가 봤을 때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 가장 다이나믹하게 그 변화를 느끼게 해주는 볼보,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특히 뭐 엑스씨 구십이면 정말 럭셔리 엑스유브이급에서는 뭐 딱히 대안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차죠.
가장 볼보에서 가성비 좋은, 상품성 좋은 건 육십 클러스터인데 구십이 되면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고급스럽게 볼보를 느낄 수 있는.
그렇죠. 아, 물론 옵션적인 어떤 다이나믹한, 다이내믹한 어떤 보여주는 비주얼적인 부분이라든지 승차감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앞서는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있는데 이 볼보라는 어떤 단단함? 이 단단함은 다른 차에서는 느끼기 힘들어요. 네.
예전에는 이 승차감을 볼보를 얘기하기에 좀 애매했어요.
그렇죠.
뭐라고 설명하기가 참 애매했는데 요즘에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게 유럽 감성입니다.
네. 그렇죠.
어느 정도 잡아주면서 보들보들하게 움직이는
네네네. 예. 에스유브이 더군다나 덩치도 크죠. 근데 딱딱, 너무 딱딱하면 또 못할 거고, 너무 물렁이면 또 어지러울 거 아니에요. 굉장히 놓으면 그래도 평균치에서 굉장히 잘 잡아준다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예전 느낌이 없어요.
예, 굉장히 좋아요.
그냥 요즘 독일차 타는 그런 느낌입니다.
음, 음.
풍절이나 이런 노면소음
어, 네, 억제 아주 잘 돼 있어요. 예.
거슬리는 게 없어요.
네네.
거기다가 뭐 이렇게 가속 페달 가져가고 브레이킹하고 핸들 돌리고 이런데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화려하지 않아요. 근데 아주 기본기가 탄탄해요. 그러다 보니까 특정 요소를 깔만한 요소가 별로 보이질 않아요. 전체적인 평균 만족도가 너무 높아요. 그게 바로 볼보 아닌가.
디자인도 간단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볼보 특유의 그 패밀리 룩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고요. 어, 특이한 건 토르의 망치 라이트 안에 뭔가 되게 많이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나 비싸 <laughs> 이런 거를 좀 헤드램프에서 티내고 있는.
아, full 엘이디 시스템을 적용을 해가지고, 와, 저 헤드램프 하나만 해도 도대체 얼마일지 상상이 안 됩니다.
어, 그리고 진짜 야간에 보면 정말 막 춤을 춥니다.
음, 그러니까요.
헤드램프가.
자기 혼자 겁나게 일해요.
<laughs> 볼보의 디자인의 시작이라도 볼 수 있는 요즘 디자인이 구십부터 요 모델부터 시작이 됐는데
그렇죠. 네, 네. 아, 그릴이 이제 조금 변화가 되면서 저 엠블럼과 어떤 그릴의 그 일단 높낮이 이런 차이, 그 입체적인 부분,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떼다가 제 사무실 앞에 걸어놓고 싶어요.
<laughs> 저건 되게 잘했습니다.
네.
아이언 마크 이렇게 입체감 있게 해놓은 것도 괜찮고, 저 이제 레이더 들어가니까 저건 그래픽 처리 이렇게 해서 들어갔고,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게 엑스씨 구십은 비싸잖아요.
네. 그렇죠. 에, 그렇죠.
근데 딱 보면 디자인이 그 가격대로 보입니다.
어, 어, 그래야 된다니까요. 예.
딱 봤을 때 내가 돈 그만큼 지불하고 샀잖아요.
음, 음.
그럼 그만큼 보여야 되는데 얘는 보여요.
제가 어떤 거라고 얘기 안 할게요.
<laughs> 하지 마, 하지 마세요.
비슷한 거 있어요. 예.
자, 그리고 측면.
아, 제가 현존하는 에스유브이 중에서 디자인에 대한 밸런스가 가장 좋은 모델이 바로 이 볼보 엑스씨 구십. 이 측면의 이 균형감은 도대체 저거를 그 몇 년 전에 어떻게 저 디자인을 만들었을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써먹고 있는 거예요. 예, 워낙 잘 만들었으니까.
확실히 육십 볼 때하고는 다릅니다.
네네네.
무게감도 느껴지고,
예, 예. 휠 보세요. 얼마나 닦기 좀 편합니까, 저거.
그리고 심지어 이뻐요.
아, 이쁘잖아. 투톤 커팅 휠에서 이 블랙과 실버의 조합을 저 정도로 세련되게 만들어낼 수 있다. 아, 저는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길이가 거의 오 미터에 육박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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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깝게 되는데 그 덩치감이 느껴지면서도 애가 둔한 느낌이 없어요.
그렇죠.
사이드에서.
그게 바로 특징. 그게 이 균형감의 거의 끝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몇 년 더 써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디자인은. 자, 그리고 리어.
자, 볼보의 에스유브이 크로스컨트리도 마찬가지지만 이 모델의 특징은 테일 램프가 수직으로 나와 있다는 거. 근데 과거에는 되게 부담스러웠었죠. 근데 바로 이 에스씨 구십의 저 테일 램프 디자인이 적용되고 나서부터 볼보의 정체성이 다시 한번 확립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 세로 테일 램프가 볼보의 아이덴티티예요.
네, 그렇죠.
근데 그거를 살려가면서 트렌드를 그렸는데 이거 차가 되게 높거든요.
네. 네.
크기도 크고.
그러니까요.
그런 데서 오는 그 웅장함을 저 테일 램프가 크지도 않잖아요.
네. 그렇죠.
사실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딱 포인트가 돼줍니다.
네.
큰 차들은 그 빈 곳을 채우기가 좀 까다롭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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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엑스씨 구십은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깔끔한데 알차게 돼 있는.
생각을 해보세요. 저 디자인에 만약에 테일 램프가 일반적인 형태로 수평으로 돼 있다든지 그렇게 돼 있다 생각하면, 아, 왠지 또 이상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익숙해서 그런지 몰라도 하여튼 이번 디자인은 엑스씨 구십은 마음에 듭니다.
에, 에, 에. 네.
자, 실내도 간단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보는 디자인을 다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구십 시리즈든 육십 시리즈든 어떤 거를 타도 비슷한.
음, 음, 음. 네, 네. 세단하고 조금 다른 점은 이제 에어 벤트 쪽이 에스 구십이라든지 뭐 이런 모델들은 이제 세로로 크롬 라인으로 해가지고 되어 있는데, 에스유브이 모델에서는 그냥 이렇게 가로 형태로 돼 있다라는 거.
음. 그러니까 그런 데서 조금 디테일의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육십 시리즈나 이렇게 비교를 하면 이 가죽에 쓰인 면적, 그 다음에 금속이 적용된 범위, 뭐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 기어 레버 이쪽에도 이렇게 가죽 감싸져 있는 이런 부분들,
네. 제가 좋아하는 그 약간 그 쇼파 같은 그 가죽, 볼보 특유의 오너들이 열광하시는.
제가 미치는, 어, 크리스탈 오레포스사의 이 크리스탈 기어 레버 <laughs> 이런 부분도 인스크립션에서는 기본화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논할 필요 없는, 아, 이거는 최고입니다.
네. 네. 뭐 떼다가 딴 차에 붙여도 될 것 같아요. 네. 사운드 말해, 말해 뭐 하겠습니까? 네.
정말 차에서 음악 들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볼보 사시면 됩니다.
음. 음. 네.
음악 하나는 최고. 거기에 뭐 시동 걸고 하는 게 좀 독특하죠. 예. 볼보는 이렇게 돌리는 방식입니다.
네, 네, 네. 네, 누르면 안 돼요, 이거. 이거 안 됩니다.
<laughs> 대신 드라이브는 누르시는 겁니다. 이렇게 눌러서 돌리는.
네, 네, 네.
이 드라이브 모드가 그래도 꽤 많네요.
네,
그냥 일반 eco comfort individual 말고도 다이나믹 오프로드, 음, 이렇게 해갖고 총 다섯 개 드라이브 모드 지원을 해주고요.
네. 오프로드 모드. 네. 볼보한테는 항상 얘기해 주고 싶은 게 이 디스플레이 쪽의 패널을 약간 무광 재질로 차라리 가가지고 이 지문이 좀, 네, 네, 좀 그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음, 요즘에 좀 저렇게 들어가는 것처럼. 대신 이게 이제 볼보 처음 나왔을 때 디스플레이 안에 다 갖다 놓으니까 공조기까지 좀 사용하기 불편하다 말이 있었는데 처리 속도는 최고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렇죠. 속도는 되게, 되게 빨랐어요.
그래서 이게 써보면 편합니다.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되게 어색했잖아요. 볼보 처음에 이거 시스템 했을 때. 근데 이제는 그러진 않아요. 왜냐면 다른 차들도 다 이렇게 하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그래픽 좀, 좀 이쁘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요.
그래픽이 좀 한 세대 이전 그래픽 같습니다.
음, 그렇죠.
계기판도 그렇고 이런 부분들은 좀 앞으로
이제 뭐 좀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볼보가 처음에 요런 패턴으로 이제 디자인들이 나왔을 때 정말 파격적이었거든요. 참 볼보는 그래도 볼보다워. 그 다음 변화가 없어. <laughs> 그래서 사실 초반에 샀던 오너까지도 지금까지도 충성 고객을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되긴 합니다.
<laughs> 반대로 보면, 음.
예.
그리고 또 구십 시리즈 되면 하나 재밌는 게 이 글로브 박스 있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 벌써 어, 없습니다.
네, 없어요, 없어요.
여기 요거 누르면 오픈되는.
네, 그렇죠. 네.
우리 동생이 볼보 에스유브이 이열 타면은 가장 좀 아쉬워하는 부분,
네. 네. 일단 너무 좁아요.
자방의 길이가.
네, 너무 좁아요. 그러니까 근데 되게 재밌는 건 legroom의 공간이라든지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더 가도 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그 의문점 풀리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하는지. 아니, 승용 세단 뒷좌석 정말 예술이거든요. 소파에 폭 갇혀있는 것처럼. 근데 왜 그렇게 시트를 잘 만들어놓은 볼보가 이 열은 이렇게 하는지. 아, 물론 일 열은 좋아요.
<laughs>
<laughs> 일 열은 기가 막힌데 이 열이 좀 그런 부분이 아쉽다. 그렇다고 해서 뭐 뒷좌석을 못하고 그런 건 아닌데 다만 조금 더 안락한 스타일로 가.
공간이나 그런 건 전혀 부족한 게 없어요.
네.
그리고 이런 소재나 어, 가죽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 열에도 공조기나 뭐 이런 것도 다 되어 있고, 이 열 열선이나 이런 것도 다 여기서 조절하는데,
네. 어.
아, 요거, 요거 좋네.
수동이긴 하지만 sunshad도 되어 있고.
아, 요런, 요런 거 센스 있습니다. 이렇게 손잡이 부분을 이렇게 한 번 더 굴곡을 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놓게. 그 다음에 마감 상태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어, 전반적으로 뭐, 그러니까 나무랄 데가 없어요. 요거만 빼고.
시트.
네.
다음에는 요 자방 길이 좀, 좀 세단이나 크로스컨트리 모델처럼 좀 늘려주십사.
네. 해주세요.
자, 에스유브이 모델이니까 트렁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정상적인 버튼 위치고요.
네.
오, 전동식.
어, 볼보 특유의 트렁크 공간 활용. 자, 적재물이 뒤로 왔다 갔다 하거나 그러지 못하도록 딱 고정해준.
이거 진짜 좋아요.
네. 요거 유, 요거, 요거 유용합니다.
특히 에스유브이 모델에는 이거 정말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는 근데 특이한 건 스페어 타이어로 적용을 해놨어요.
리페어 키트이 아니네요.
네, 스페어 타이어를 해놨고 에스유브이 모델이다 보니까 리페어 키트만으로는 타이어가 그 수리를 했었을 때 견디지 못한다라는 모델 치고서는 요거를 적용을 해놨고, 공간이나 이런 것들은 뭐, 어, 저는 아주 칭찬하죠. 골프백 네 개 완벽하게 실립니다.
<laughs> 대충 넣어도 됩니다.
여섯 개 완벽하게 실립니다. 네, 여행 다니면 됩니다. 그리고 다 제끼면 완전히 플랫한 공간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요즘 뭐 유행하는 차박, 아, 볼보 엑스씨 구십을 가지고선 차박을 다닌다. 아, 그보다 럭셔리함이 또 있을까요?
그리고 xc90 여기 삼 열에도 시트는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뭐 장거리는 아니지만 잠깐 잠깐 이동할 때, 음, 그리고 마감이나 이런 것도 참 잘 돼 있어서, 음, 괜찮습니다.
잠깐 잠깐 짧은 거리 할 때. 네.
다시 닫을 때는 버튼 눌러주면. 그리고 이번에 비식스로 바뀌면서 기존보다 가격을 이백육십만 원 내렸습니다.
착한 행위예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붙였거든요.
음.
근데 가격은 내렸어요.
물론 그래도 비싸긴 해요.
구천 중반이었는데 내려서 구천삼백입니다.
아, 아, 아.
구천이백 몇십만 원. 시스템을 더했는데 가격은 내려. 그러니까 잘 팔려.
그렇죠.
<laughs> 이게 요즘 볼보가 참 잘하고 있는 거 아닌가.
예, 볼보 같은 경우에는 뭐 워낙 잘 팔리기도 하고 가격 정책을 코리아 측에서 잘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구매할 때 어떤 개별 딜러에 따른 어떤 할인폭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모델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최소한 육, 육 개월, 길게는 일 년 넘게 이렇게 기다리는 이유도 <laughs> 지금 얘기한 대로 그 가격의 변동이 그렇게 뭐 시기적으로 바뀌거나 그렇지도 않고 무엇보다도 차가 없어요.
음. 근데 저는 못 사요. 저는 못 기다리거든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뭐 가격적으로 건들 것도 없는데 어쨌든 판매가를 내려준 것, 이 부분은 분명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음. 그렇죠. 아, 그럼요. 아주 긍정적인 요소가 될 겁니다.
안전은 옵션이 될 수 없다. 현재 차량 엑스씨 구십뿐만 아니라 볼보의 전차종에는 이 최신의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기본, 트림 상관없이 기본 탑재되는데요. 먼저 크루즈 컨트롤 설정을 해놓게 되면 가속 페달이나 브레이크 페달 별도로 조작하지 않아도 앞차의 거리 계산해서 따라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차선하고 차선 인식해서 차선 중앙 잡고 핸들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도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현재처럼 핸들을 잡고 있지 않아도 주행이 이루어지는 반자율 주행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볼보에 적용된 Adaptive Cruise Control은 앞차가 멈추면 같이 멈추고 재출발하면 따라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Stop and Go 기능이 반영이 되어 있고, 차선과 차선 인식해서 핸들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도 속도와 상관없이 핸들을 조향해주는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최신의 운전자 지원 시스템은 장거리 주행 시 피로도를 줄여주는 역할도 해주지만 가다서다가 반복되는 일상 도심 주행에서 보다 안전한 주행에 더 많은 도움을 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볼보 엑스씨 구십에 적용된 다양한 편의사양 중 꽤 돋보이는 요소가 되어주지 않을까 여겨지고요. 자, 그리고 연비 총 주행거리는 오백사십삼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연비는 트림상 리터당 십일 점 육 표기가 됐습니다. 단 이번에는 제가 지방 일정이 있어서 인제서킷 다녀오느라고 좀 고속도로 위주로 주행을 하다 보니까 평균 연비가 좀 더 잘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남은 주유량 가지고 이동할 수 있는 거리가 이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표기가 되니까 일 회 풀탱크 주유했을 시 대략 한 칠백육십 정도 지금 표기가 되는데, 이전에 티 식스 그 탔을 때도 한 육백 킬로미터 정도는 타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 감안해서 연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상 볼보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xc90 만나봤는데요.
음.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이상 저는 레드알피엠 감사합니다.
네, 피터였습니다.